욥기 16장. 자, 사람이요, 몸에 병이 얻어서 괴로움을 당하는 수도 있지만 마음이 상해서 아픈 적도 있습니다. 마음이 상한 것은 상처난 것이 전혀 보이질 않는데 이게 아픈 거예요. 근데 지금 욥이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엘리바스가 욥이 이렇게 변명하고 대답하는 소리를 듣더니만 참을 수가 없어서 엘리바스가 저를 책망합니다. 네가 빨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오고 너희 죄의 숨은 죄를 드러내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죄를 드러내고 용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를 베푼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바스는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 욥에 대한 전혀 동정심이 없이 빨리 그를 회개케 하기 위한 좋은 방향으로 자기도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에 또는 진리에 부합되지 아니하는 나쁜 말이 아닙니다. 다 부합되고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내가 맞는 말일지라도 상대방에게 해를 주거나 상처를 줄 수도 있다는 것을 오늘 그 기억을 해야 됩니다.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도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지 못하고 오히려 힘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계속 배웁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친구들이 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욥은 굉장한 상처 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욥이 첫 번째 16절에 보니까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clears throat> 뭐라고 말했냐면요, 그런 말, 네가 하는 말은 내가 지금 많이 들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여기 나를 찾아온 것은 나를 안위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왔는데 안위자가 오히려 나를 번뇌케 하고 나를 더 힘들게 하는 안위자가 되었구나라고 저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너희들이 하는 말은 나에게 무익하고 공허한 말만 되어버렸다. 만일 내가 너희들하고 위치가 바꿔졌다면 나도 얼마든지 너에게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말로 너희들을 위로해서 건강하고 강건하게 세울 것이다. 지금 위로받기를 원하는 그 약한 사람들에게, 곧 죽어가는 그 사람에게 막 그냥 정죄를 하니까 굉장히 힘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병들어서 힘든 사람들은요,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자기를 점검하지 않겠어요? 야, 하나님, 내가 어디까지입니까? 그리고 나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또 회개하고 낮아지고 낮아지는데, 지금 욥처럼요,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당했잖아요. 욥은 자녀들이 죽었어요. 재물도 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자기 가정 속에서 키우고 있었던, 그리고 자라게 하고 있었던 모든 노비들이 다 떠나갔어요. 그리고 부인도 떠나갔어요. 몸에는 악창이 들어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피부에 가죽하고 딱 붙었기 때문에 피부는 찢어지고 터지고 농이 나고 또 다시 아물었다가 또 터지고, 사람의 몰골이 아니에요. 그런데다 대고 그 가려워서 막 긁고 그 극심한 상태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피가 터져나오고 이제는 본인이 죽을 것도 다 이미 됐었어요. 옆에 있는 사람은요, 저렇게 죽을 자를 잡고 끌어안으면서 위로를 해줘야 될 텐데 위로를 해주지 아니하고 너 죄 회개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암만 욥이 생각해봐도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이 죄를 져서 이렇게 맞는 것은 아닌 것을 알았어요. 왜냐하면 욥은 동방의 의인인 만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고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서 그렇게 가정을 다스리고 자녀들 돌보고 그렇게 지냈거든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었어요. 그런데 자기의 고통이 돌아가지고 지금은 친구들이 들어와서 자꾸 죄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너무 지치는 거예요. 아니다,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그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이야기를 그렇게 합니다. 나는 지금 내가 입을 열어도 너희들에게 반박을 당하니까 괴롭고, 내가 입을 닫으면은 너희들이 이야기하기를 너 죄 있다라고 인정을 하고, 그러니까 욥은 굉장히 어려운 지금 지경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이요, 처음에는 위로자로 왔잖아요. 같이 금식하면서 돌보다가 나중에 이들이 돌변해가지고 너는 분명히 죄 때문에 이런 일이 당하니까 빨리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면은 네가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돌아올 것이니라. 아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더 무거워지고 힘들어져서 자기를 점검해 보니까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은 원초적인 죄는 자기가 잘못됐다는 걸 인정을 해요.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했다는 건 인정을 하는데 내가 이 벌을 받을 수 있도록 그런 죄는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고 지난 시간에 우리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설명해 주는 장면입니다. 욥이 <clears throat> 베옷을 입고 그냥 너무 어려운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게 하는 것을 다 허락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쭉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어떤 방향으로 가냐면은 이제 내가 죽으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내가 중보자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다른 중보자를 찾는 것이 오늘 여기 포인트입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는지 16절 마지막에 이야기합니다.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죽음을 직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나는 이제 얼마 못 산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심중을 토해내는 겁니다. 17절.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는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들으셨던 대로 내 기도는 정결하다. 똑같다 그 말입니다. 깨끗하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18절에 하소연을 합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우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으로 쉴 곳이 없게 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 땅이요, 사람의 피를 받아가지고 원한이 맺힌 그 땅이 소리를 치면서 하나님 앞에 원한을 올려드리죠. 아벨이 그랬죠. 아벨이 죽고 나면 그 피가 막 하소연했잖아요. 그래서 의인이 이 땅에 피를 흘리고 있던 그 땅의 피는 하나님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언제 의인의 억울함을 갖다가 갚아주시겠습니까? 신원해 주겠냐고 올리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뭐냐면 나는 이렇게 죽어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는 자기를 도와서 위해서 기도해 주거나 중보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19절 중보자를 찾습니다. 한번 여기 잘 보시죠. 19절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보인이 높은 데 계시니라. 그러면 여기서 욥의 증인이 어디에 있다고 그러죠? 이 땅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단 말입니다. 근데 그 계시는 그분이 누구를 지금 가리키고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한테 중보를 할 수 있는 하늘에 계신 분이 있대요. 중보자. 지금 누구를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속에서 뭐냐면 사람하고 하나님하고 이렇게 딱 마주쳐서 교통할 수 있는 화목하는 자리를 이룰 수 있는 자리에 누가 꼭 개입이 돼야 되냐면 내가가 아니고 이 세상 사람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중보자가 한 분 계셨어야지 되겠다라고 소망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를 요청하고 있는 내용의 것이 볼 수가 있습니다. 20절 보십시다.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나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그래서 자기는 친구들이 자기를 위로해 줄 줄 알았더니 친구는 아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중보자는 누구다고요? 하늘에 계신 분이다. 그래서 자기가 하늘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진정으로 아뢰고 있는 이 내용을 하나님이 들으실 수 있도록 중보자가 필요한데 그 사람을 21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누구하고 사람 사이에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
그리고 인자와 그 이웃의 사이에 변백하기를 원하노라. 그러한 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22절에 이야기하기로 얼마 있지 아니하면은 자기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이다. 그것은 잠깐 있으면 죽는 인생에 대해서 마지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욥기 19장에 나오는 그 내용을 나중에 이제 발전해 나가서 19장에 23절부터 나오는 부분을 우리가 볼 수 있죠. 25절 내가 알기에는 그 19장 25절에 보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나니 후일에 그가 땅에 설 것이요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친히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그렇게 말하면서 내 마음이 초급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어느 시간까지 가냐면 부활의 신앙도 다 소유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어느 때 이 깊은 죽음의 자리를 통과하면서 이러한 것을 다 점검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듣기로는 쉬워요. 부활의 신앙도 듣기로는 쉽고, 그렇지만 우리 환경 속에서 아주 어려워서 극한 상황으로 들어가갖고 우리의 몸이 막 극한에 들어가면 이제 내가 죽는구나 라고 느껴졌을 때는, 그러면 내가 과연 정말로 하늘나라 갈 수 있을까? 그리고 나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고 내가 그렇게 될 수 있는 부활의 주님이 내가 진짜로 믿는가라고 점검 본인이 하게 됩니다. 이건요. 그러니까 지금 욥이 그런 상황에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욥이 마지막에 하는 말이 뭐냐면 인생은 너무 짧다. 그래서 나는 얼마 있지 않으면 누구에게로 돌아간다? 우리 하나님에게로 돌아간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귀중한 장면이네요. 자, 오늘 하나님 말씀 한번 찾아보십시다. 야고보서 4장 14절. 야고보서 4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니라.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이 귀한 말씀이 나왔습니다. 뭐라고 나오냐면요, 사람은 잠시 보이다가 사라질 뭐가 같다고요? 안개와 같대요. 아주 간단하게 떠나는 안개와 같다. 짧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슨 말을 했냐면요, 진정하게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가는 사람들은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 하리라 할 것이거늘 주의 뜻으로 따라서 사는 자들이요. 오늘 그렇게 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은 나는 이것도 할 수 있고 이것도 할 수 있고 막 일을 많이 생겨서 벌려놨어요. 그런데요, 우리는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이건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야기해 주는 내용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16절이요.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자랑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뭐라고요? 악한 것이래. 악은 죄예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악은 죄라고 말하는 거예요. 악은요, 하나님 없이 하는 걸 말하고 있어요. 선은요, 하나님 뜻대로 하는 거예요. 주의 뜻이면 15절에 나오는 거예요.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그래서 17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뭐라고요? 죄니라. 그러면 오늘요, 어떻게 살아야지 된다는 말입니까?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리라. 이게 내가 주님의 뜻이 아닌 그 일을 위해서 입에 말이 나가고 내 삶이 그렇게 나가면 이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일이 아니라는 말이네요. 옳지 않다는 말입니다. 이 야고보가 기록한 말이 굉장히 심중하고 의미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가 할 일이라고 그러고 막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는 나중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와 내 일을 하는 자가 딱 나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고 내 일을 하는 자를 죄악이라고 그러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선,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정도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데 너무 빨리 지나가는 안개와 같은 삶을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고 야고보 선생님이 이야기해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우리 베드로 전서 1장 한번 보십시다. 베드로 전서 1장 24절 한번 보실까요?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요, 22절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어떻게 하라고요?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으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으로 사랑하고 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 육체에 살아있는 동안에 잠깐 있다가 말라서 없어지는 그 풀과 같은 그러한 우리의 삶을 오늘 우리 주님의 가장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면서 사는 우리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사랑 가운데에서 우리가 영원히 거듭나고요. 이 사랑 가운데에서 우리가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씨를 받았습니다. 이게 진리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주시는 말씀입니다. 잠깐인 이 세상, 이것을 지금 욥도 느꼈는데 신약에 와서 나오는 모든 것도 우리도 지금도 느끼는 것이 뭐냐, 우리의 인생이 잠깐 있다 간다. 멀리 있지 않고 잠깐 있다 간다. 잠깐 있는 동안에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전도서 12장 한 번 더 찾고, 전도서 12장 마지막 절이에요. 전도서 12장 13절 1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 간에 심판하시리라. 지금 이 솔로몬이 기록한 건 뭐냐면요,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고 쭉 다 이야기하고요. 많은 공부를 하는 것이 몸을 피곤케 하는 것이죠. 책을 많이 짓는 것이 끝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나 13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이래 결국은 우리가 죽고 나면은 잠시 사라지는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마음, 그 명령을 지키는 것, 이것이 사람이 해야 될 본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의 본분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이래요.
그래서요, 하나님은 모든 그렇게 하는 자들이 하는 일들을 다 기록해 놓고요, 마지막에 은밀한 가운데 선악간에 하는 일들을 다 갚아주실 것이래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고 있는 눈을 꼭 의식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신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면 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은요, 내일 주님이 오시나 또 1년이나 10년 후에나 우리가 죽고 난 다음에 주님 오시나 관계없이 살 거예요. 뭐 내일 오기 때문에 잘 살아야 되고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마지막 우리의 생명이 이제 우리 하나님의 생명 보자기 속에 싹 쌓여있구나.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 딱 마음 먹고 그렇게 진행해 나가기 시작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떠한 위험과 환난이 들어와도 우리는 주님 앞에 서기가 아주 정말 담대해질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